1988년 2월 22일생, 본명은 고나은이라고 한다. 키는 163, 태어난 곳은 전라북도 전주시라고 한다. 대전예술고등학교를 졸업, 한국체육대학교 생활무용학을 졸업했다고 한다. 데뷔는 2009년 11월 걸그룹 레인보우로 했으며 현재는 배우로도 활동을 하고 있다고 한다. 2017년 8월에는 배우 고윤과 열애설이 났다고 한다. 당시 그의 아버지가 국회의원 김무성이라는 점에서 화제를 모았고, 하지만 바로 친구 사이라고 열애를 부인했다고 한다. 2022년 6월 한 사업가와 교제 중이라는 보도가 터졌다고 한다. 1년째 만나고 있고 같은 멤버 지숙 결혼식에는 부케를 받아 오히려 지숙보다 그녀에 대한 화제가 더 컸었다고 한다. 결국 8월 4일 결혼 발표를 했다고 한다. 10월 3일 결혼을 하며 1년 전 지인의 소개로 처음 만났고 상견례를 갖고 가족 모두의 축하와 응원 속에서 결혼을 결정했다 라고 했다고 한다. 결혼은 스몰 웨딩으로 하고 비공개로 할 예정이며 지인 50여 명만 초대할 예정이라고 한다. 현재 예비 남편은 고우리보다 5살 연상이며 현재 개인 사업체를 운영 중이라고 밝혔다고 한다. 이렇게 또 한 명의 여자를 판단은 여러분의 몫이다. 이분덕질. 끝!